안녕하세요. 오늘 합방. 오늘 사촌이랑 합방을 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사촌이에요.
아까 제 말을 갭나게 안 들었어요.
아, 죄송합니다.
봐봐, 봐봐요, 봐봐요. 뭔가 그럴 것 같죠? 자, 그럼.
근데 우리 누나 얼굴 어떻게 생겼는지, 아, 사촌 누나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요, 얼굴?
야!
궁금하게.
죽여버릴 거야.
어, 죄송합니다.
야, 그럼 이제 빨리 시작!
오케이.
너, 뭐, 너 캐릭터 뭐니?
누나는 얼공할 생각이 있습니까?
어, 벌써?
아, 망했는데?
아, 보보인데 제가 이거 망했는데야.
망했어, 진짜로.
야, 근데 우리도 보보잖아.
어, 그는 당신에게 마지막 기회를 줬습니다.
뭔 말이야?
진짜 망했네. 오케이.
지금 사촌도 보보거든요?
에잇 팔칠. 근데 저희 진짜 거의 중수쯤 됐어요.
야, 우리 사람들 누웠으니까 빨리 살리러 가자.
어디 있습니까?
자, 나 카메라, 아니, 카메라 왜 그래? 아니, 저기요! 나 카메라 이상해.
어, 잠깐만, 망, 아, 망했다! 잠깐만!
왜?
아!
아!
아, 잠깐, 보보다, 보보! 어, 망했어. 그 빨간 눈 보보 알죠?
아!
여러분, 빨간 눈 보보 알죠?
야, 그거 빨간 놈.
아, 온다, 온다, 온다!
으아! 죽었어. 야, 살려줘.
아니, 뭐야, 저거.
아니, 갑자기 나 이상해졌어. 안 움직여.
나 수영하고 있다가 죽으면 진짜 망. 어, 아, 잠깐만, 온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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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있어!
어딨어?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살리러 와줘!
뒤에 있어!
살리러 와줘!
뒤에 있어!
살려와줘!
뒤에 있어!
저기 지금 용주, 아니, 저기 지금 사촌이거든.
뒤에 있어! 아니, 누나 왜 위장하고 있냐고! 나 못해!
야!
사촌이랑 저 누나랑 죽었어요.
어.
안녕?
안녕?
예. 이제 이 루돌프 옷 입고 있는 사람이 저, 저희 사촌인데요.
저는 이렇게 귀여운, 귀여운 보보, 저희 초보 아니에요.
저희 초보예요. 저희 초보예요.
우리 엄청 고수야.
마, 저희 한 중수 정도 됐어요. 근데 보보는 못 이겨요, 아직도.
보보 나 이긴 적 좀 있었어.
스티비비가 거의 제일 어렵잖아.
나 그거,
화난 뭉치한테서 살아남은 사람은 진짜 대박입니다.
맞아요. 근데 그럴 리가 없겠죠. 우리 이거 가자.
뭐요?
여기.
교차로?
너 빨리 들어.
아, 교차로. 거기 맨 위에서 춤추는 게 국룰이야.
아, 그쵸, 그쵸.
나 못 움직여. <laughs> 안 돼.
너 어딨니? 어? 어, 용준이다.
나 왜 점프하고 있지? 어, 잠깐만, 나 렉 걸렸어. 어떡해.
짜라라, 짜라라.
아, 나 렉 걸렸어.
어쩌라고. 렉 걸린 게 정상입니다. 어, 뭐야, 뭐야. 아이, 춤 갭나 못 추네.
걸렸어.
야, 이 정도는 돼야지.
가자.
다음 맵으로 고고싱이요.
잠깐만, 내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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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아, 왜 저러지?
아!
얼굴 해버리고 싶네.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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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저 다시 그런 짓은 안 한다고 맹심하겠습니다.
아, 여기 한국인 있다. 아, 야, 같이 가. 아니, 너 왜 거기 와? 진짜 유행도 모르는 놈.
뭐야, 여기 업데이트 됐네?
업데이트?
업데이트 됐다고 여기가?
어, 누나, 우리, 어, 휴점할래?
업데이트 안 됐는데.
아, 휴점 구간 거기.
수정? 아, 싫어. 야, 여기 초록색 정상 위로 올라오세요.
누나, 그러면 우리, 아니, 거기가 어딘, 아, 저기다. 누나, 여기.
아니, 거기를 모르네, 이거. 진짜.
아니, 여기 있어.
어린애란?
아! 아! 아, 잠깐, 보호만 아니면.
뭐야, 저거! 이, 어, 나 처음에 저 아저씨, 저 아저씨 옷이 입 벌리는 줄.
저기 왜 파라오가 있냐? 아니, 저기, 아니, 저기, 저기.
파라오? 파라오 원래, 원래도 있었음. 몰랐어? 야, 우리 여기서 춤추, 잠깐만, 캔, 야, 우리, 야, 우리 도망치자.
그럼. 어, 온다, 온다, 온다. 저 일 층으로 가고 도망치고 있는데 벗이 너무 많다.
너 누우면 안 된다, 진짜.
누우면이 뭐야? 오케이! 보물상자 획득!
죽는 거.
어?
<laughs> 죽었다. 누우셨구만? 누우셨구만요. 이래, 영상각이 좀 나오죠.
여보, 아우 추워서 못 가.
아, 잠깐만. 살려주세요.
네, 그렇습니다.
살려주세요.
너무 추워.
아,
난 이 사람 살리겠어!
너무 추워서 못 가겠어.
예, 내가 살려지라, 내가
진짜?
할머니 목소리입니다.
드리기로.
가서 당신 나무 하나만 심고 와.
어, 용준이다.
나 혼자?
그러든지 아니면 놔뒀다 나중에 심든지.
Hi?
날이 너무 추워서 못 나가.
뭐야, 친구가 이사하는, 이사하네요.
여보 잠깐 뭐 좀 하려고 했더니 너무 추워서 아우.
음?
그냥 내 화면이 흔들리는
너 나 혼자 갔다 올게.
아, 너무 추워. 아우 추워.
거였구나.
너 보단테 가까이 있다는 거야, 그러면.
옷이 없는데?
나 물 좀 주고 올게 그냥.
그래?
옷이 어디 있는 거야?
아, 야, 이거 에바잖아! 야!
아, 죽어라.
응, 안 죽었어?
살려줄게. 어디 있어? 아, 내가 살려주려 했는데.
안 죽었다고! 뭐? 내가 그, 그 정도로 언약해 보여?
아우 너무 추워. 감기 걸리겠어. 애들 데리고 나갔다가.
어, 그 정도로 못할 것 같은데.
야, 죽을래?
아,
너 나한테 등짝 스매싱 맞아볼래요?
약간 누나는 약간 뿌뚜처럼, 누나는 약간
아, 잠깐만. 이거 에바잖아.
나 갈라고 얼굴에다 막
에바잖아. 아, 살려드릴게요.
흔한 남자 같아. 누나 남자 같지 않나요?
막 하는데.
<laughs> 어, 그러는 사람들 많아. 어? 너 그럼,
진짜 남자같이 생겼으니까 그러지 않을까?
근데 보보로 변신하니까 진짜, 그렇, 그렇다.
보보 너무 귀여운데?
어, 근데 보보 귀여워서 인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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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 죽어라.
안 죽었는데? 바보다 누나?
아, 까비.
아 너무 추워.
바보세요?
그럼 너도 바보야.
너무 추워. 추워 추워. 아이고.
누나 바보.
나는 갭나 평화로해.
잠깐만, 나 캣냅이 오는 거 같아.
아, 잠깐만. 야, 너 때문에 나 옮겼잖아.
아, 캣냅이다!
죽었대요. 내가 살리러.
내가 근데 캣냅이 부딪혔는데.
내가 살리라.
누나 다시.
아니, 내가 살릴게요.
안 돼, 나 살려.
너의 멱살.
뭐하냐? 좀비손으로 잡았는데?
<laughs> 맞아.
아니, 뭐야, 무슨 조... 아니, 할로윈 때 샀어?
한, 할로윈? 어, 할로윈 때 샀지?
아, 저거 이베이, 이베이.
할로윈 그때 입, 입에 그 업데이트 갭나 예뻤었는데.
아 영준아 뒤로 와.
응?
할로윈.
어, 맞다. 뒤로 가야 돼.
아, 뭐야, 이거 뭔 소리야, 이거. 이런 불안한 소리는.
아, 누나는 날 이기지 못하지.
그 산소 옆에
아, 나
아니지.
안 돼, 뭐?
누나보다 칠 등 될 것 같은데, 나.
나 팔십삼 레벨이어서 너보다 이기지.
아, 아저씨. 아, 누나가, 어, 누나 진짜 입에 고수예요.
산소에다 거름 좀
왜냐면 그, 그 이벤트 아이템 모으는 거 있잖아요.
나 이백 그, 그, 그 정도는 아님.
거름 있잖아, 이거 갖다 놓은 거.
그걸 한 천 개, 천 개 넘게 모았어요.
아! 아!
진짜 대박이지 않아요?
아! 아!
그리고 지금은 아저씨한테 잡혀서 죽으려고 해요.
저쪽에다가.
진짜 바보 같지 않아요?
야!
나 몇 등이야? 나 몇 등이야? 나 몇 등이야?
아, 아, 나 팔 등. 내가 사 등. <laughs>
아니 진짜 인성 봐라. 어.
겁나 못하네.
역시 이베는 일 인칭이지. 역시 이베는 일 인칭이 제맛이야.
이래서 제맛인데,
일 인칭은 진짜 실사판.
실사판이긴 한데, 좀 그래.
아 잠깐만. 잠깐 점점 커.
너 어딨니?
어. 어, 나 지금 지금 어떤 틈 사이에 나 따라와줘.
어, hi? Hi? 야, 나랑 오프닝, 오프닝!
오프닝.
나 이거.
오, 아!
야, 이거 뭐야, 이거. 여러분은 지금 얼빡을,
아! 나는 구린 거 타고 다녀야지.
아, 진짜 구린 놈.
알았어. 이거 할게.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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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야, 잠깐만 저기 저기 보따리 있었어. 와 진짜 제맛이죠.
아, 추워서 옷 벗었어.
뭔 봤다.
오케이 세인트 패트릭.
갭나 시끄럽네.
그건 누나 아닐까요? 잘 생각해보세요.
우리 둘 다 시끄러.
어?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누구 거냐, 돈?
뭔 소리야, 이거. 어, 냠냠냠! 코인 냠냠냠. 나 코인 삼백이십, 나 삼백이 코인.
정신 나갔네. 누가 누가 점프 패드로 장난치는데?
뭐 점프 패드야, 점프 패드 아니거든. 아! 나 죽을 뻔.
배변 패드야?
아, 진짜.
그럼 점프 배변 패드야?
아니? 아니, 진짜.
아 죽었으면 좋겠다.
너, 너?
누나 말이야.
야, 죽을래. 너, 너, 너 나한테 맞아볼래?
누나한테 맞으면 어떤 일이 생기는지 알아요? 바로 터집니다.
야, 그 정도는 아니야.
그 정도네.
아니거든? 진짜.
어 잠깐만 못 온다. 왜 이렇게 타?
너 어디 있니?
나 거기 엄청나게 큰 막대 있는데 가 어딘지 모르겠지 누나.
아, 너 여기 저기 보인다, 야. Hi.
어 누나같이 생긴 얼굴.
아!
어 누나같이 생긴 얼굴 나 쫓아온다.
여러분, 좀 제가 시끄럽더라도 용서해 주세요. 아니, 왜 그래? 어, 와, 레전드다.
아 저기 내 누나같이 생긴 얼굴이야.
뭐야?
<laughs> 누나 뒤에 있는 사람.
아, 뭔 쟤한테 다 죽었냐.
<laughs> 그 에그맨.
너 죽었어?
아니 내가
너 빨리 사람 살리러 가.
내가 어떻게 죽어? 아 잠깐 토큰 먹어야 돼.
잠깐만, 이 사람 한국인이네.
저 해골은 뭐 다른 사람이 하는 거냐?
저 해골은 어 사람이
살려드릴게요.
다른 사람이야?
살려줘야 된다는 거예요. 아 누나가 한 명 체포해갔어.
뭔 소리야. 나 살려주려고 하는 거야.
아 나 토큰 못 그러면 아니 살리는
체포라니. 아, 어쩌라고!
그래서 보고
이게, 이게 사촌의 사이.
우리 아버지는 아니다?
아버지 뭔 말이야? 이상한 말 하고 있어.
음, 나 이상한 말 안 했는데? 내가
아, 근데 여기서 사막박스나 드라버 나오면 좋겠다.
사막버스 그거 겁나 재밌네.
아, 맞아.
버스에 치이면 어떻게 돼?
아, 근데 슈점하고 싶어서 근질근질거려.
버스에 치이면 죽어?
어?
사막버스에서 버스, 버스 나오잖아.
뭔 말이야? 어, 맞아.
근데 거기 치이면 어떻게 돼?
죽지?
진짜야?
나 경험자야.
나는, 나는 그냥 불안해서 안 해봤는데. 아,
죽었네?
아 뭐야. 아니 왜 나비 안
아, 내 거네!
어, 누가 나 낙사에 태, 태워서
아, 너 납치당한 거야.
어, 나 납치했어. 진짜 인성 봐라. 아, 나 토큰 주기 싫은데? 어, 내 토큰 날렸다.
<laughs>
아,
다른 사람들이 같이 하는 거냐 지금?
응.
다른 사람들이 막 너네 잡, 잡고 막 그러는 거야?
아, 뭐야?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튀어, 튀어, 튀어.
이번에 special round인가?
좀, 그럼 막, 아, 지금, 야, 여기서 보보 나오면 망한 거야. 아니면 스팀 앱이나.
또 그거 나오자. 또 그거 나오면 하나뭉치나 아니면 또 그 뭐지?
하나뭉치 나오면 망한 거야, 진짜로.
아, 근데 여기서 그거 나왔으면 좋겠다.
손떨림. 스팀 해피.
빨리 달리기 그거 나왔으면 좋겠다.
아, 누나 그 고양이로는 안 해봤지?
아, 고양이 해봤음.
그거 막 고양이들 쫓아서 죽이잖아.
어, 맞아. 무섭더라. 아, 스페셜이다. 아, 뭐야, 이거 뭔 말이야?
아, 이거, 어, 보, 보시, 보시 사운드 안 내는 거야.
조용 아니야? 보, 아, 그럼 괜찮네. 뭐, 소리만.
어차피 흔들리잖아. 어차피 흔들리잖아. 사운드 없어도 돼.
야, 그냥 배경, 그 여기 화면 보면 흔들리면 봇이 있다는 거야.
맞아?
야, 저기 있다. 갭나 조용하네.
뭐지?
안녕하세요.
죽는 소리는 너무 시끄러운데?
토큰 주셔야 됩니다. 알아셨죠?
지금 누나가 토큰 주려고 지금 멱살을 잡고 가.
소연아, 너 앞에 전화기를 왜 오는 거야?
멱살이 아닌 것 같아. 네?
전화기를 왜 해?
영상이야.
영- 전화기를 뭐 하는 거냐?
유, 유튜브 찍어요.
어?
유튜브 찍어요.
너 눈 다 버린다. 그 앞에다 그렇게 해놓고.
아니에요. 아, 내가 살려야 되는데.
유튜브 찍어서 뭐 하려고?
영상에 업로드를 할 겁니다.
아, 근데 왜 유튜브지?
아까, 아니, 내 꿈이 유튜브인 걸 어떡하라는 거지? 어,
그냥 그, 그냥 꿈이 유튜버인 걸 그냥 꿈이 유튜버인 걸로 해.
어떡해, 어떡해! 빨리 살려야 돼!
어휴.
이 사람이라도 살려야겠다. 오, 사람 죽었어.
왜 이러네? 왜 나왔어?
누나 좀 이상한데.
내가?
눈 다 베린대잖아.
네가 더 이상해 보여.
할머니가 눈 다 베린대잖아.
아, 내 지금 내 아래에 있어서 지금 잘 안 보이고 있죠.
네. 해피게 토이.
아, 뭐야, 이거 스피드 점프랑 또 그런 것들.
나 이제 점프 안 하고 해볼게.
아니, 점프 안 하고는 못해.
음, 저기 심슨 있네.
근데 심슨 가족.
음, 저기 심슨 있어.
아, 뭐야, 어딨다는 거야? 야! 어, 잠깐만. 누구 숨겨놓은 것 같은데? 왜 안 보이지?
어, 어, 아니야. 사, 아, 죽었어. 아, 잠깐만, 심슨이 날 쫓아. 아!
뭔 말이야?
사, 어, 누나다.
죽었어?
아니, 여기 있는 어떤 사과같이 생긴 가족들이 우리를 쫓아오고 있는데.
아, 그래? 나 근데 그거 심슨인지 잘 모르겠다. 심슨, 심슨.
심슨 아니고 거기 심슨 따로 있어.
아, 그렇긴 한데.
우와, 나 엄청 많이 날라오는데?
저 사람 살려주세요.
여기 스피드 패드에서 뭐 하는 거야, 근데? 어디로 슈, 슈점을 해야 되는 거지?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어, 다행이다.
몰라? 뭐 이상한 데다가 깔아가지고 슈점 못하겠나, 아주 그냥.
슈점이 아닌 것 같아.
맞아. 이거 나의 슈점이 아닌 것 같아. 아, 저 사람 죽으셨네.
아, 네, 잠깐만. 어떤 가족이 날 쫓아오고 있어.
어떤 가족이 뭐니? 아, 안녕하세요. 으아으아, 키요, 키요. 뭔 말이야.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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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왜요? 저한테 하시는 말이시, 말씀인가요?
오.
살려주는 사람한테 좀 너무한 거 아닌가? 뭔 말?
아니, 지금 가족이 쫓아오고 있다니까?
아니, 그래서 뭐 어쩌라고.
이상한 가족. 아니, 잠깐만. 내 네잎클로버 덩어리.
어, 안녕하세요?
살려.
오케이, 토크.
오케이, 빨리 살아. 형준아, 살아. 나 한 번도 안 죽었다. 잘했지.
나도 한 번도 안 죽었어.
나 몇 등이야?
너? 너 이 등이고 내가 삼 등이네. 아.
푸푸.
야, 우리 이쪽으로 가자.
메이데이.
응.
아, 나 화장실 가야 돼.
메이데이. 지금 사촌은 화장실을 갔습니다. 더럽죠? 크크크크. 사촌 걸로 해킹하고 싶다. 어, 뭔 소리야 이거. 갑자기 옆에서 코, 코 고는 소리가 들려. 따따따따. 빨리 나오세요, 빨리 나오세요.
할머니, 이따가 여섯 시에 저녁 먹고 와도 되나요?
시작함.
예. 아, 잠깐만. 얼공할 뻔했다.
근데 여기에, 여기에 지금 한국인이 많아.
누나는 얼공 절대 안 할 거지.
어, 생각해보고?
오케이. 한, 한 일 년 차 정도 되면 얼공해?
얼공? 일 년차?
한 일 년 차 정도 되면.
사 학년 때 그러는 거야?
아, 뭐야, 내 나이를, 내 나이를 공개해버렸어. 어떡해. 진짜 바보 녀석이구만.
그래, 넌, 그래, 누난 바보야.
야, 야, 일로 와라. 야.
참고로 전 누나보다 나이가 없어요.
야! 어, 아니, 일 차이 나는데 뭔 말이야.
어, 누나가 내 말했다, 누나.
야, 우리 비행기로 올라갑시다.
응? 내 뒤에 바로 있는데.
니가 왜 끌고 와?
오, 걔 눈? 어, 그냥, 어,
죽었대요.
저 고양이 뭐지?
야, 내가 살릴게.
걔 무섭게 생겼네. 아니, 왜 자꾸 좀비 손으로 날 잡아서 찍히냐고.
몰라? 어쩌라고.
아니, 쇠사슬로 묶은 거랑 같잖아. 진짜 날 봉인하려 했어.
나 그럼 이따가 바꿔볼게, 한번.
난, 아, 잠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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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저기 깜짝이야. 씨. 아, 아, 나 진짜 바보인가?
그래, 바보야. 누나가 말한 대로, 누나가 말하는 대로 바보.
아, 뭔 왜 이리 많이 죽어. 이게 바보인가.
물 위를 걸을 수 있는데, 우리?
오지 마세요.
우리가 물 위를 걸을 수 있어.
아니, 뭔 봇이 그대. 봇 왜 이렇게 많아?
아, 잠깐만, 나 사람 살려야 돼. 나 토큰 받아야 된단 말이야.
어, 오케이. 나 토큰 얻었어, 마이씨. 너 왜 나 끌고 와?
아니,
나 죽을 뻔했어.
아니, 욕한 거 아닌 거 아니야?
아니, 욕 안 했어요. 아이, 참. 어, 죄송합니다.
어디서 쟁반 깨는 소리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디서 쟁반 깨는 소리가?
빨리 살려줘요. 빠빠빠빠빠.
지금 몇 분이죠? 아, 잠깐만, 오십일 분이다. 아, 잠깐, 비행기 안으로 들어왔더니 길 막혔어. 어, 잠깐, 이걸 샀노. 저 고양이 바보인데. 왜 날 그냥 두고 오다.
바보인 것 같아. 확실히.
아니, 근데 보호 당첨되신,
나 봇 당첨되고 싶어. 어떻게 하는 건가요, 여러분?
어, 모르겠네.
뭐?
구독자 몇 명이야, 누나?
나? <laughs> 한 명.
<laughs>
아직 초보야.
내가 눌러줄게. 아, 맞다. 나 유튜브 없어.
아, 진짜 짜증나네.
어우.
사람들 다 죽은다.
형한테 눌러달라고 말할게.
어, 뭐야. 안녕하세요? 씨. 아, 씨.
<laughs>
어, 갑자기 나와버렸어.
어?
아, 근데 여기 왜 이렇게 보-, 많아?
어, 누나 같다. 그 소리 지르는 사람.
뭔 말이지?
안 돼, 저거 내 거 코인이야. 응.
에, 나 토큰 얻었지롱.
근데 토큰으로 뭐 사게?
몰라?
토큰으로 보부 살 수 있잖아.
아, 깜짝이야. 잠깐만, 잠깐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근데 내일 학교 가야 돼. 아, 참. 안녕하세요.
나 내일 학원 안 가지롱.
그 대신 학교는 가잖아.
그렇네. 아, 근데 내일 사 교시여서 너무 좋은데.
아, 왜 이래? 아, 나 내일 오 교시인데.
후후.
나 근데 목요일날 제일 안 좋아. 육 교시.
누나 육 교시도 해?
응, 그럼?
그럼 누나한테는 오 교시가 좋은 거 아니야?
응.
그치? 나한테는 오 교시가 좋지. 근데 만약 육 학년이 된다면
맛있노. 근데 왜 이렇게 소리를 많이 지르시는 거야? 너 어디 아픈가? 어, 많이 아픈가 보네.
그런가 봐. 감기 걸렸어.
많이 아픈가 봐.
요즘 춥잖아.
뭐 요즘 춥잖아. 가래 껴서 지금 소리 지르는 거 아닐까?
맞아.
아, 나 삼 등이야. 망했어.
나 몇 등이었어?
어, 누나 오 등.
거짓말 치지 마.
어, 한 이, 이, 이 등이었던 걸로 기억나는데.
아, 나도 근데 그렇게 기억이 나긴 한데.
어, 그럼 누나, 그럼 누나 육 등으로.
그래, 내가 잘하긴 하지. 야!
와, 진짜 이상한 거 하고 있어. 와, 인성 봐라, 이거.
야, 네가 더 이상해. 뭐 이상 그런 조선시대 같은 것을.
나 조사, 어? 어, 한국런이다, 한국런! 한국런!
한글란!
아, 튀어, 튀어, 튀어.
뭘 튀어? 야, 내가 무서워 보여?
맛있다. 아니? 어, 누나 무섭게 생겨서 튀었는데.
야, 야, 일로 와봐.
아, 미안해.
야, 야, 야!
미안해. 어, 피자, 피자 생지다.
아, 귀여워.
어, 누나 아니었어, 근데.
어? 뭐라고?
Hello!
내가 지금
호팝인데, 호팝? 왜 호팝이 여기 있음?
뭔 말이야?
호팝 있었어.
나 그럼 이 라운드 끝나고 드는 모션 좀 바꿔야 되겠다. 멋지게.
이 라운드 끝나고 그거 춤추는 거 대시하면 돼.
뭐라고? 아니야, 그냥 스페셜 그것만 끝내고 바꿔야 되겠다.
스페셜 라운드?
응.
지금이 몇 라운드지? 이 라운드인가 이게?
이거 끝나고 이제 나올걸?
스페셜 라운드?
응.
망했.
아닌가?
아무도 그럴걸?
음.
여기 물 못 들어가잖아.
뭐가?
여기 물 못 들어가잖아. 여기 물 못 들어가잖아.
뭐야, 여기 데이트한다! 잘하세요. 응원합니다.
어, 나는 이거 있는데.
가자.
난 천상의 랜턴 있는데.
아니, 그만 춤추고 일로 와.
어, 나 춤 안 췄어. 딴 사람들이 춤춘 거야.
어우, 씨, 깜짝이야.
왜 나한테 탓해.
근데 저걸 왜 죽는 거지?
근데 왜 나는 살, 살려줘.
바보인가?
왜 나를 잡는 거지?
<laughs>
어, 지금 저는 병원이야.
네가 너무나도 못생겼어.
저 의사가 아닌데요? 그건 얼, 누나 얼굴이었지. 어, 누나 이 마리오다.
야!
그란덴!
죽을래.
누나같이 생겼.
너 나한테 등짝 맞아볼래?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여러분? 죽습니다.
찌그러져요. 죽어요.
짠짠짠짠짠.
아! 올라갈 수 있었네.
안 돼, 왜 안 올라가? 어, 나 걸렸다.
잠깐만. 일로 오지 마세요.
아, 잠깐만, 온다, 온다, 온다.
제발요.
와, 이걸 못 잡노?
아.
아, 근데 저거는 맛있는 모자. 세인트 패트릭 모자 맛있고요.
저 근데 이분, 이분 뭐야 도대체? 보거야 뭐야?
뭔 말이야?
아, 저기 봇 있잖아.
저 고양이 같이 생겼네.
막, 으, 으, 으아 막 그러는 게.
어, 고양이.
고양이하고?
고양이가 얼굴 위로 하는 거야.
아니, 감기를 너무, 아니, 감기를 너무 심하게 걸리셨는데? 아니, 왜 저렇게 소리 지르고 다니실까?
그럴까요?
지금, 지금 목 감기여서 지금 목 위로하는 거잖아.
<laughs> 아, 죽으셨네. 아루후, 비비부부.
왜 의사를 죽여요?
아이!
근데 왜, 얘 트롤인데?
아, 내 건디. 나 특훈 얻어야 되는데.
얘 트롤이야, 무빙이 똥이야.
무빙은 똥이라고?
무빙.
그래, 보인다. 야, 걔 초보자 아님?
아니, 잠깐만.
여기 사십일이랑 이십구 레벨, 이십삼 레벨 있는데.
안 돼, 저기! 저기 세인트 패트릭 박스 있단 말이야. 저거 내 거야. 저거 세인트 패트릭 박스 내 거라.
저 참고로 팔십사 레벨입니다.
오케이, 맞았어.
<laughs> 잘하죠?
아, 앞에 모자가 있었는데. 나 잠깐만, 나 죽을게.
나 오 등이고 너 육, 칠 등.
나 죽을래. 나 죽었어.
어이, 잘하세요.
나 왜냐면
우.
무빙 오등.
나 뭐 살 건데? 누나 왜 그래?
밟아, 밟아.
누나가 좀 이상한 거야. 아니, 무서워.
어, 뭐야. 이 사람 잔다.
저 자식 아니야.
와! 으! 뭐, 내가 뭘 본 거야. 끔찍해.
왜 뽀뽀했어?
아니, 사귀는 사이인가 봐, 둘이.
왜 뽀뽀했어?
아니, 막 같이 자. 막 이모트 펴가지고 같이 자. 뭐야, 이 사람.
아니, 너 왜 살 게 없냐?
이번엔 과연?
너 왜 살 게 없지?
아니, 그냥 들어와. 뭐지?
오케이, 나 못 샀어. 왜 나 토큰 몇 개인지 봐야 되는데.
무서운지?
나 얼굴 공, 나 얼굴 하고 싶다.
도대체 왜 오세요?
오케이, 나 너무 좋은데?
와, 이거 사람들이다, 사람들.
What the holy!
조심합시다. 홀리 몰리 마카볼리.
우와! 이거 뭐냐? Grappling.
뭐야, 거기 살 거 많아?
아니? 어, 잠깐만, 여기 그거 있다!
야, 여기 사람, 클, 플레이더리, 플레이더가, 플레이어가 그 뭐지?
플레이어 아니야? 왜 그래?
보시야.
왜 그래?
뭐야, 이 사람, 뭐야, 이 사람. <laughs>
잠깐만, 내 얼굴 공개. 아, 잠깐만, 나 왜 없앴냐? 어, 나 다 없애고 있는데?
어렵세?
어, 나 왜 그러지?
진짜 바보 녀석이야.
어, 누나. 짱짱짱.
이거 좀 시시한데, 이거?
나 피자 배달로 할래.
아, 나 무서워해. 아, 다 플레이어가 지금 보신 것 같아.
어, 쫄,
너무 무서워.
어, 쫄보네. 누나 쫄보였어?
토큰.
누나 쫄보였어?
네가 더 쫄보 아님? 너 막, 이, 너 어린이들이
누나 쫄.